금을 버린 형제. 옛날 옛날 어느 강가 마을에 나무꾼 형과 농사꾼 아우가 살았어요. 형과 아우는 둘 다 살림이 넉넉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콩 한쪽도 나누어 먹을 만큼 사이가 무척 좋았답니다. 나무꾼 형은 나무를 하면 언제나 아우와 똑같이 나누었어요. 아우 한 묶음, 나 한 묶음. 아우 두 묶음, 나 두 묶음. 농사꾼 아우도 곡식을 거두면 언제나 형과 똑같이 나누었지요. 형 한 가마니, 나 한 가마니. 형 두 가마니, 나 두 가마니. 하루는 형제가 강 건너에 있는 잔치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앞장서서 길을 가던 아우가 수풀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어? 저게 뭐지? 수풀에서 무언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형과 아우는 가까이 다가가서 수풀을 살짝 헤쳐보았어요. 놀랍게도 그곳엔 누런 황금 두 덩이가 번쩍번쩍 빛을 내고 있었어요. 형님, 금덩이에요. 그러게 말이다. 이게 웬 행운이지? 형과 아우는 사이좋게 금을 한 덩이씩 나누어 가졌어요. 형제는 금덩이를 하나씩 들고 다시 길을 걸었어요. 형은 묵직한 금덩이를 내려다보며 벙긋벙긋 웃었어요. 금을 팔아 대궐처럼 으리으리한 집을 지어야지. 생각만 해도 콧노래가 저절로 나왔지요. 아우도 큼직한 금덩이를 내려다보이며 방긋방긋 웃었어요. 이 금덩이를 팔아서 넓은 밭이랑 논도 사고 힘센 황소도 한 마리 사야지. 생각만 해도 어깨가 절로 들썩였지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었어요. 형의 마음이 자꾸만 술렁술렁 하는 거예요. 으, 아우의 금이 더 커 보이는걸. 내가 형이니까 더 큰 금덩이를 가져야 하는 거 아닌가? 두 덩이를 다 가지면 더 큰 부자가 될 텐데. 조금 뒤에도 슬금슬금 화도 났지요.
아우의 마음도 자꾸만 술렁술렁했어요. 이 금 두덩이가 다 내 것이면 으리으리한 집과 비단옷도 살 수 있을 텐데 형한테 말하지 말 걸 그랬나? 아, 아니지. 내가 금을 발견했으니 사실 둘 다 내 것이 아닌가? 조금 뒤에는 슬금슬금 화도 났지요. 형과 아우는 서로 딴 맘을 먹고 흘금흘금 곁눈질을 했어요. 눈치를 살피느라 앞서거니 뒤서거니 했지요. 그러다 그만 아우가 돌뿌리에 걸려서 턱 넘어지고 말았어요. 아이고! 깜짝 놀란 형이 달려왔어요. 이런, 아우야 괜찮니? 형이 아우를 일으키며 물었지요. 아이고 형님, 제가 잠시 딴 생각을 하다가. 아우가 얼굴을 붉히며 대답했어요. 형도 속으로 욕심을 부린 것이 떠올라 얼굴을 붉혔어요. 배에 오르자 형은 금덩이를 꺼내 강물로 휙 던지며 말했어요. 아우야, 미안하구나. 내가 저 금덩이 때문에 잠시 너를 미워했지 뭐냐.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물건은 아무리 금덩이라도 버리는 게 낫다. 그러자 아우도 금덩이를 꺼내 강물 속으로 휙 던져버렸지요. 맞아요, 형님. 욕심만 자꾸 키우는 저런 금덩이는 필요 없어요. 금을 버린 형과 아우는 다시 예전처럼 세상에서 둘도 없는 사이좋은 형제가 되었답니다.